자, 오늘은 우리 최애진 집사님의 에, 우리 고별 인사가 있겠어요. 특별히 우리 집사님은 어, 이제 이 교회가 역동기에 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그럴 때도 끊임없이 변함없이 이 교회를 지키고 또 어, 보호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 나오셔서 좋은 말씀 주시겠습니다. 통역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하죠. 아, yeah, she, she stayed here for a long time <clears throat> during the last ten or fifteen years here. So, but she has to go to America now for his son to study uh, from America. So she will give her testimony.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어려움이 닥칠 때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Uh, can you understand in Korean or a little bit?
A little bit, yes.
Okay. <laughs> Yeah.
Yeah. Go go ahead. You can stay in Korean if you like.
Yeah.
저는 이렇게 별로 잘 이렇게 눈물을 안 보이는데 이렇게 찬미를 부르면 이렇게 눈물이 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찬미 선택한 찬미가 참 제가 좋아하는 찬미 중에 하나를 또 아침에 이렇게 부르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어 그런 어 찬미의 가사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마음이 되게 연약해질 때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떤 인생에 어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은 저는 이제 그럴 때마다 의지하는 방법이 제가 좋아하는 찬미를 이렇게 부르면서 이렇게 부르면 눈물이 나요. 그렇게 의지를 하든지 아니면은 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기도는 못해요.
아멘.
이렇게 제가 뭘 기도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니까 항상 저는 이렇게 진짜 어려울 때 쓸 수, 쓰는 기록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그때 제 마음을 기록을 해놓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저희가 어 이제 여러 가지 과정을 제가 이제 다 이렇게 기록으로 좀 남겼거든요. 근데 어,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제가 다섯 살 때, 우리 예찬이가 다섯 살 때 이제 저쪽 삼육학원에 있을 때 이제 처음으로 우리 여기 교회를 오게 되었어요. 그랬는데 그때 이제 하집사님을 처음 만났는데 그렇게 예쁘신 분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때 단발머리 원장 선생님이셨는데 진짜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너무 예쁘신 분으로 저는 그때 기억에 굉장히 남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부모님들과 토평교회를 아주 굉장히 오랫동안 다녔는데 이제 독립적으로 이렇게 나만의 인격과 나만의 그 가정을 가지고 한 교회에 소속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제 찾은 교회가 바로 삼육 그때 외국어 학원 교회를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그때 되게 아이는 어리고 또 저가 가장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데 그 다섯 살 때부터 우리 예찬이가 육 학년이니까 한 꽤 한 오랜 시간, 정말 한 십 년 정도 되는 시간을 우리 삼육학원에서 정말 잘 이렇게 키워주셨어요. 그래서 어, 정말 어, 예찬이 아빠가 해야 할 한 몫을 우리 원장 선생님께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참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이렇게 걱정 없이 잘 보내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언제 우리 이제 아이가 이제 중학교가 되면서 이제 조금 이제 어려움이 좀 많이 있, 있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아이를 내 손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할 때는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제가 공부 가르칠 수 있고 제가 뭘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했지 정말 이렇게 가족끼리 예배를 드렸던 경험이 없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는. 근데 이제 아이가 이제 이렇게 중학교 되면서 자기만의 생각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저랑 막 부딪히면서 일이 있으니까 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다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 구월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 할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 제가 아침 저녁 예배를 보는 거를 그거를 보면 내 인생에 백 퍼센트 백 점을 맞았다고 생각하겠다고, 다른 일을 못할지라도 아침 저녁 예배를 보면 백 점이라고 생각하겠다고. 그러고는 이제 아이하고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부터 시작해서 같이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녁에 십 분 정도 읽었는데 네. 근데 아침 예배는 잘 못 드렸어요. 이제 빨리 이제 학교도 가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녁 예배만 드려가지고 이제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을 이제 한 줄 한 줄씩 또 그냥 막 한 챕터씩 읽으면 아이가 집중을 못 하니까 제가 한 줄 읽고 또 예찬이가 한 줄 읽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을 다 읽고 거기에 굉장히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예, 아침에도 이제 기도력을 그냥 아이가 막 밥 먹을 때 그냥 기도력을 읽어주거든요. 그러면 제가 잔소리를 줄이게 되더라고요. 그냥 그걸 계속 빨리 읽어줘야 되니까 말을 하다 보니까 이 트러블이 좀 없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을 읽고 또 실물교훈을 읽고 각시대 대쟁투 읽고 지금 선지자 왕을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할 때 그 예배 드릴 때도 굉장히 이렇게 트러블이 많아요. 하기 싫어하는, 하기 싫어하고 나는 또 해야 되고 막 이렇게 이제 저는 그것만을 인생의 목표로 삼아, 삼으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트러블이 많은 가운데서도 정말 제가 일 년을 하나님께 의지한 것 같아요. 지금 일 년이 좀 넘었지, 작년 구월이니까. 그래서 일 년을 그렇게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이제 계속 있으면서 이제 많은 이제 정보를 알고 이곳에 있으니까 이제 길을 알잖아요. 그러니까는 해외로 제가 만약에 다른 일반 교회를 갔다면 저희 아들하고 같이 해외에서 공부할 생각 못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구리 외국어 교회를 지금 꾸준히 다니면서 그동안에 보고 듣고 그런 경험이 저로 하여금 어떤 결단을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이렇게 삼육학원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고급, 일반 학원들보다 고급 학생들이 많이 다니잖아요. 부, 부유하고 또 지적으로도 굉장히 높은 그런 아이들이 이곳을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막 어렸을 때부터 막 강남 대치동 같은 데 가가지고 애들을 교육시키러 막 음? 데리고 다니는 어머니들, 그리고 막 이렇게 집집 방문하고, 방문하다 보면 막 책이 그냥 막 이렇게 막 책들이 막 있는 거, 그런 모습, 그런 거 보면 저는 그런 거 하나도 못 해줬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는 그런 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또 막 백화점에서 좋은 옷 이런 거 사줄지도 모르고 그런, 그런 거를 이렇게 딱 봤어요. 근데 제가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음, 커다란 이런 결정을 한다는 거는 이게 저로서는 저 자신도 믿어지지 않은 일이에요. 우리가 뭐 외식을 해도 이렇게 각자 밥 하나씩을 이렇게 막 시켜 먹지도 못하고 항상 밥 하나 시켜서 밥 공기로 나눠 먹고 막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이 이렇게 과감한 결정을 한다는 거는 정말 이렇게 믿어질 수 없는 그런 사실인데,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어 근데 제가 지금 마음이 전혀 흔들림이 없거든요. 제 결정에 대해서. 근데 이제 한 가지 두려운 게 있다면, 제가 이 일을 진행할 때 어느 것 하나 막힘이 없이 너무 일이 잘 됐어요. 제가 이 영사관에서 그 비자 받을 때도 굉장히 어렵게 그 과정을 통과를 했, 했고, 사실 이거를 제가 또 한 번 도전을 하면은 다시는 이거를 붙을, 붙들 수 있는 기회가 안 되거든요. 그러는데 뭐 그런 일들이면 뭐 또 집이 또 그러니까 그게 십일월 이십 며칠이니까 이게 몇 그러니까는 한, 한 달 만에 모든 걸 정리하고 해야 되는 되게 긴급한 상황인데, 제가 경영하던 학원, 그 조그만 학원도 남들은 큰 학원 권리금도 못 받고 그리고 그냥 나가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일주일 안에 학원도 나가고 집도 계약이 되고 자동차도 그 티코 폐, 폐차밖에 못한다는 그 티코가 팔리고, 그리고 이런 거를 볼 때 너무 모든 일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마음속에서 어떤 각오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 저에게 모든 일들이 잘 되고 제가 하나님을 이렇게 이렇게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은 저에게 혹시 어려움이 닥칠 때 그때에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을까? 그것이 제일 저의 마음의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때도 찬양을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음, 제가 이제 그거를 얘기해요. 그게 제일 두렵다. 내가 어려, 어려운 상황에 닥칠 때도 하나님을 내가 정말 의지할 수 있을지 그것이 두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우리 한 집사님께서 우리에게 어, 그러니까 시험을 감당할 시험을 주신대요. 근데 사실 이렇게 지난날 이렇게 되돌아보면 솔직히 어, 뭐 이렇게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솔직히 감당하기 어려운 시절일 수도 있었어요. 우리 예찬이가 한 살 되기 전에 제가 가장으로서 이렇게 지금까지 지내왔으니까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그거 다 감당했거든요. 어렵지 않았거든요. 지금까지. 그래서 어, 지금 내가 이렇게 되돌아보면 정말 내가 힘들었다 이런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근데 앞으로도 제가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도 감당할 시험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거라는 그 얘기를 듣고 음, 제가 이렇게 위로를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어 예전에도 한번 이렇게 찬미가로 간증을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요즘에 이제 하루는 찬미가 몇 개를 이렇게 골라서 부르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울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저의 심정은 뭐냐면은 막 그 거센 그 파도가 막 치는 그 바다 가운데, 바다 거기에 배 한 척이 떠 있는 그런 느낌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갖고 <clears throat> 저는 음, 그 예수님께서 바다에 잠잠하라 하고 그 명했었던 그 예수님의 음성을 이렇게 제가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침과 저녁으로 그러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 그걸 이게 간구를 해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아들도 이제 그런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경험을 통해서 아침 저녁 예배를 잘 드리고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이렇게 의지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었어요. 근데 음 제가 이제 요즘에 그래서 이제 찬미가를 몇 개 부르긴 했는데, 내가 요즘에 무슨 찬미를 이렇게 좋아하는가 봤더니, 요즘에는 칠백삼십사 장이 제가 아까 여기 영문에 보니까 그 찬미가가 없더라고요. 근데 한글 찬미가만 있는데, 제가 이제 칠백삼십사 장을 요 근래에 이렇게 많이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가, 세상의 풍파 맹렬하게 나를 엄습하여 올 때에 예수께서 나에게 이길 힘을 주시니 나의 참 좋은 친구로다. 주는 나의 좋은 친구, 나의 믿는 힘이시니 내가 환난 당할 때 나를 구원하시는 나의 참 좋은 친구로다. 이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주님의 팔에 의지할 때 무슨 두려울 것 있을까? 나의 마음에 평안과 안위함을 주시니 나의 참 좋은 친구로다. 슬픔과 환난 당하여 당하여도 아무 두려울 것 없겠네. 나의 곁에 계신 주 보호하여 주시니 나의 참 좋은 친구로다. 이후에 천국 본향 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 죄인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니 나의 참 좋은 친구로다. 제가 이 노래를요 자주 불러요 요즘에. <laughs> 그래갖고 제가 뭐, 뭐, 그, 그래서 뭐 그 안에 있, 예, 그리고는 이제 뭐 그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은 여러분께서 이제 이렇게 많이 들으셔서 제가 이제 그냥 그 부분은 생략하겠고요.
제가 이제 그 바깥에서 예찬이가 그 대사관에서 인터뷰를 하는 동안에 제가 두 가지를, 두 가지 방향을 이렇게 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거의 거, 그날 되게 추운 날이었고 저는 이제 거기 아내가 없어요. 그냥 바깥에서 이렇게 줄 서고 있는데 한번 여름에 거기를 갔는데요. 막 대사관에 막 줄이 이렇게 막 이게 엄청 길거든요. 여기서도 이렇게 꺾어져 가지고 한 이 정도까지 사람들이 기다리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맵새인데 저 황제들을 따라가려고 하는 내 자신이 되게 막 미국을 가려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시간이. 그래서는 아, 난, 난 내가 너무 사치인가 보다. 나의 생각이 막 그렇게 막 생각할 때도 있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인터뷰가 끝나고 이제 그 이제 비자를 받았을 때도 이제 그날 제가 우리 가족들한테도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하고 그냥 혼자 갔어요. 혼자 갔는데 제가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그 이렇게 제물로 바칠 때 사랑하는 아내에게도 말을 안 했잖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가면서 그렇게 생각, 그 장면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그 이삭을 그 모리아산에까지 데리고 가면서 계속 하나님하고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저도 지하철 타면서 뭐 누구한테 얘기할 사람이 없으니까 계속 하나님하고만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예찬이도 몰랐고 저희 부모님도 몰랐고 저희 가까이 사는 동생도 몰랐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제 그 결심을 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하나님한테만 이 일을 맡기겠다고. 왜냐하면 누구도 그 일을 해줄 수 있는, 이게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아무도 이거를 할 수 없다는 걸 제가 알아가지고 하나님께 아예 온전히 맡겼어요. 그래갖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합격을 했는데 딱 나와서 그 벤치에 앉아가지고 이제 아이를 못 데리고 갈 그 이제 인터뷰를 하고 나오니까 아이를 데려갈 수 없는 그런 결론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뭐 그 안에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는데 그렇게 해갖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예찬이가 이제 인터뷰를 보게 됐는데 제가 바깥에서 하나님께 이제 기도한 내용이 좀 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시겠습니까? 너무 두렵고 떨립니다. 예찬이에게 주님을 간절히 의지하고자 하는 심령을 주시옵소서. 이 거센 파도와 풍랑을 잠재워 주실 것을 기도드립니다. 너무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게 작년 한 구월부터인가부터 계속 이 문제를 가지고 제 마음 가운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laughs> 소모해 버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무엇보다도 기쁨과 감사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yes가 나오면 그러니까 뭐 또 다른 고민이 펼쳐지겠죠. 뭐 비행기 티켓이라든지 또 뭐 어디 어디 또 가야 되고 이런 그, 그 나름대로 고민이 있을 것이고, 또 no가 나오면 그죠? yes나 이제 못 가게 되더라도 예찬이 또 미래에 대한 학원이라든지 뭐 또 교육 문제, 그러고 보니까 이제 어차피 고민은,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어차피 모든 고민은 인생 삶, 삶에 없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를 <laughs> 거기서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두 가지를 놓고 하나님 어차피 두 개가 어찌 됐든지 간에 내 마음에 그 거센 파도는 그죠? 잠잠해질 거라는 거를 이제 알고 두 가지 마음을 이제 가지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영사의 마음을 움직여달라고 예찬이부터 이제 그 전에 기도를 이제 드렸거든요. 한 일주일 동안. 근데 이제 근데 이제 딱 나왔는데 그 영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예 영사를 <laughs> 영사를 아예 좋은 영사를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하나님의 방법은. 근데 거기에 가면은 랜덤으로 이렇게 걸려요. 은행에 가면 창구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근데 거기 가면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이 걸리면 안 되는데 예찬이는 아예 한국말을 못하는 그런 영사가 걸려가지고 그날 이렇게 해서 야, 우리는 마음을 움직여달라고 기도했는데 아예 영사를 아주 그런 분을 준비해 주셨구나 이런 생각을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 그래서 치열했던 이 마음의 전쟁이 오늘에서야 끝이 날 것이나 감사드립니다. 해서 이게 예찬이 나오기 전이거든요. 제가 어차피 내 마음의 모든 것이 이제 yes나 no가 되어도 이제 이 일은 종말이 될 거니까 이제 끝이 날 거니까 그걸 인해서 굉장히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이 도전함과 경험을 통해서 이제 제가 뭐를 할 때 이렇게 이게 금방 결정을 못 해요. 이렇게 이게 뭐 가방을 하나 사도 이렇게 좀 생각을 이렇게 한 번에 딱 못 사요. 모든 일. 그러니까는 일이 되게 복잡해지고 더 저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거를 하면서 하나님 예, 뭐든지 도전하고 경험하는 거는 인생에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사소한 문제를 신속하게 또 지혜롭게 해결하는 방법을 또 이렇게 배우게 도와, 그러니까 해결하는 방법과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평생 기억하게 해 주실 것입니까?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바깥에서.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게 하시렵니까? 이러면서 바깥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많이 불렀죠. 만군의 여호와여, 전지, 전지전능하신 여호와여, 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큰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평생 의지할 수 있는 경험과 기회가 되도록, 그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러고 바깥에서 막 기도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결과가 나오기 전이었어요, 제가. 그런데 거기서 이제, 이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예찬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때 교회 지남을 들고 가서 바깥에서 기다리면서 이제 그거를 막 읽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I love the Lord, for he heard my voice. He heard my cry for mercy, because he turned his ear to me. I will call on him as long as I live. 나는 여호와를 사랑한다. 왜냐하면 그가 나의 목소리를 들으셨다. 그는 자비, 자비롭게 나의 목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왜냐하면 그가 그의 귀를 어, 나에게 이렇게 돌리셔서 그 귀를 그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연약한 저의 저를 위해서 그 귀를 이렇게 돌리셔서 저의 목소리를 들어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렸고, 여기 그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 그를 부를 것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 대사관에서 제 이제 그 좋아하는 성경절로 딱 정했어요. 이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제가 이제 이런 경험을 이게 몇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들을 귀가 있고 듣지 못할 귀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 경험을 했어요. 저는 이제 이게 경험을 이렇게 얘기하려고 이렇게 하면 아 이제 그거를 이제 저는 몰랐는데 그거 이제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야, 누군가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인다는 거는 굉장히 어, 예, 그걸 배웠어요. 누군가 말할 때 귀를 기울이는 방법을 우리 장로님이 항상 음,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은 누가 얘기하고 있을 때는 항상 얘기 이렇게 잘 들어주세요. 제가 볼 때 진짜 네, 그런 걸 몇 번 지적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근데 그런 걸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귀를 돌리셔갖고 저의 목소리를 들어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되게 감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 저를 가족처럼 생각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잘 이렇게 귀 기울여서 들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아멘.
제가 그래서 지금은 제 마음에 제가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이렇게 의지해야 할 것이다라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앞으로도 여러모로 이렇게 평탄한 길을 허락해 주실 것을 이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음, 아, 우리 어, 저희가 이제 음, 그래서 한 여기 저희가 예찬이가 다섯 살 때 여기 왔으니까 한 십, 지금 몇 년 정도 되지? 예찬이가 열다섯 살이니까 한 십 년 좀 된 것 같아요. 예. 그동안에 교회에 있으면서 어, 참 이렇게 많은 시야를 넓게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이 저 나이를 볼 때도 가장 적당한 때예요. 제가 이렇게 거기서 공부하고 오면 오십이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오십 살에 만약에 출발을 했다면은 너무 늦은 나이 같은데, 근데다 또 우리 예찬이가 딱 고등부 시즌에 딱 걸려서 그동안에 제가 잘 투자 못하고 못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딱 이렇게 적당한 시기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런 하나님께서 가장 적당한 때에 가장 필요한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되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많은 분들에게 정말 서운하지 않게 인사도 잘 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들도 참 이렇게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예. 남을 어, 어떤 분들 보면 상대방을 자기처럼 이렇게 잘 이렇게 이해하고 이러는 것인데 그 인생의 과정에 있어서 배워야 할 몫, 몫인 것 같아요. 그런 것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떠나면서도 아, 제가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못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 그런 부분이 있는데 서운하시더라도 좀 이렇게 제가 몰라서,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이렇게 잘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이제 점점 또 철이 들어가면서 <laughs> 그런 인사, 인사성이나 그런 것도 더 좋고 남을 이해하는, 배려하는 그런 마음도 더 커지기를 바랍니다. 예. 그동안에 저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디 미국 어디라 그랬죠?
미국 텍사스 달라, 달라스주.
예, 거기에 지금 또 우리 원래 여기 있으시던 교인 누가 계시다 그랬죠?
예, 사 년 전에 여기 교회에, 어, 오랫동안 다니셨던 그 박철승 집사님하고 최성란 집사님 거기 계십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 우리 우선 가서 몇 년 계획을, 몇 개년 계획을 합니까?
예, 그래서 비자가 오 년짜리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오 년까지 머무를 수 있도록, 예, 하려고요.
예, 오 년 만에 박사학위 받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늘아버지, 주의 딸을 굽이굽이 인생의 여정마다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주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간증하는 이 시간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다른 희망과 목표를 향하여 주님 모세를 부르시고 요셉을 부르시고 또 다니엘을 부르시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부르셨던 그 부르심으로 이 종을 더 큰 나라로 부르시는 줄 아오니 하나님 크게 사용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언젠가는 더 큰 교육을 받고 고국 땅에 돌아와서 더 큰 일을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예찬이에게 함께해 주시고 저 아들이 엄마의 이러한 마음을 이해하고 깨닫고 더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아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비록 몸은 떠나지만 마음은 이 성전에 늘 있을 줄 아오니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의 사랑이 이곳과 미국의 전선을 깔아주셔서 우리가 말하고 싶을 때, 우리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싶을 때 하늘의 전선을 통해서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믿음의 그 관계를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이 이 한국에 있을 때도 함께 하셨사오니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붙잡아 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와 함께하리라 하셨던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약속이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능력과 또 돌보심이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그래, 이따 우리 예찬이랑 같이 사진 한번 같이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